아 잠깐만 아 83시 지마음 83은시 지 마음 앞에 희럽 <놀람> 좀해 밤컷 항상 조심해요, 여러분들. 상대방 적은 만큼 우리한테 데미지 더 들어오니까. 프론트, 프론트 케어풀. 롤셋 샬로우, 레디. 롤스 샬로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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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롤스오버돌 이거 끌어요, 말이네. 오, 사, 삼, 이. 일, 나 cg 의심했다. cg 의심한다 cg 의어불거 깨어불 솔로광깨어플 깨어불 깨어어왔어요깨어들어온거어야 깨어불 깨어불 깨어왔어왔어요 깨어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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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사우스 이스트 드럼 체크 좀 해줄래? 아직 어퍼 안 나왔거든요? 한번 봐볼게요 마운트 레디 마운트 블럭 하나 들어와요 사우스 웨스트 오케이 이거 사우스 웨스트 체크해줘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온다 범인 온다 범인 스크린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여러분들 스로걸어요 싸우스로 샬로우 준비 싸우스 샬로우 5 4 3 2 1 싸우스로 샬로우 인게지 싸우스로 샬로우 인게지 컴백 너스 가이스 컴백 너스 컴백 너스 컴백 너스 컴백 컴백 여러분들 이거 밀어줘 이거 밀어줘 여러분들 밀어줘 밀어줘 컴백 너스 가이즈프론트러어 해주고 여러분들 프론트러어프론트러어노스 컴백 너스 컴백 너스 컴백 너스 프론얘네생존이싹다 빠졌어 얘네 턴했어요 턴했어 에브런 사 에브런 워킹 사우스 포드 체크 코시 에브런 포드 체크 코시 워킹 사우스 오픈 사우스 에스 다운로킹 4수로 오4 3 2 1 다운스로킹 게이지 워킹 널스 가이즈 워킹 널스 프로티 펜스 레디 프로티 펜스 레디 워킹 널스 워킹 널스 가이즈컴노스컴 널스 컴 널스 여러노스떨 여러분들 프로 올라 스 프로티 팬스 프로 올라 스프로로티 팬스 프로티 팬스 프로티 팬스 프로 올라 스 프로티 프로티 팬스 프로티 팬스 프로티 팬스 프론트 팬스 프로티 팬스 프론트 팬스 스 프로티 팬스 스 프로티 팬스 스 프로티 팬스 스 프로티 팬스 스 나 이렇게 해줘야 돼. 프론트 아씨, 힐러들. 힐러 나 체크해. 힐러 앞, 앞라인 체크해. 사우스에 샬로 준비. 사우스에 샬로. 5, 아, 4, 3, 2, 1, 사우스에 샬로. 탱커들한테 낑기지. 컴백 노르스, 컴백 노르스. 컴백 노스 널스. 컴백 노스 널스. 컴백 노스 여러분, 노스로쭉 워킹해. 노스로 걸어, 여러분들. 노스로 걸어. 페이크해요짐 들어간 거. 노스에스로 걸어. 노스에스로 걸어. 나보다, 나보다 앞에 있지만 디펜스 탱커 빼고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노르스로 올라가. 올라가. 프론트 디펜스, 프론트 디펜스, 프론트 디펜스. 프론트 디펜스. 프론트 디펜스. 놀스로 올라와, 놀스 여러분들. 놀스 여러분들. 웨스로 가러, 웨스로 가러, 웨스로 와, 웨스로 와, 웨스로 와, 와, 사우스로 준비. 우리 야, 뒤에서 놀스 온다, 놀스. 뒤에 아바, 놀스에서 내려와. 오케이, 놀스에서 스에서 준비 놀스에서 올라와, 스에서올스에서 준비 스스에서스에서놀스스에서 올라와, 놀스스에서풀푸해스에서 올라와, 에서쭉걸어와스에서 올라와, 놀스에서올놀스에서올놀스스놀 롤셋으로 쭉 걸어와, 롤셋으로 쭉 걸어와. 여러분, 롤셋으로 계속 올라와, 롤셋으로 계속 올라와, 롤셋으로 계속 올라와, 롤셋으로 계속 올라와, 프롬프 스펜스 주고 롤셋으로 계속 올라와, 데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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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서. 여러분들, 사우치트로 워킹. 워킹 사우치스트, 워킹 사우치스트. 여러분들 생존기에 손 올려, 생존기에 손 올려, 사우치트로 걸어, 사우치트 걸어, 사우치트 걸어, 사우치트 걸어, 사우치트로 준비, 사우치트 준비, 사우치트 파고 들어가, 파고 들어가, 파고 들어가, 사우치트로 5, 4, 3, 2, 1, 사우치트로 움직기지 사우치트로 움직이지. 컴백 노스 컴백 노스 컴백 노스 컴백 노스 컴백 노스 콤스 콤빙 스 여러분 스들빠게움직여 넣었다 뺐다 빠르게 움직여 아빠 나왔어. 아빠 나왔어 어, 사우스 뒤펜스 괜찮아. 막았어? 음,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노스스스로 걸어와. 지금 사우스로 퍼진 사람들 노스노스로 빨리 올라와. 여러분 노을스 서울대 여기서. 지금 뒤오는 사람들 끌어줘. 뒤오는 사람들 끌어줘. 뒤오는 사람들 끌어줘. 사우스스로샬로 준비 여러분들. 이스트 벽에 준비. 이스트 벽에 이스트 벽에 이스 벽에 오. 다. 2. 이스 벽에 인기지 이스 벽에 인기지 이스 벽에 인기이지후가 이스 돌셋으로 올라와. 돌셋으로 올라. 여러분들 워킹 돌셋. 워킹 돌셋. 워킹 돌셋. 돌셋 세울 때. 홀드 포지션. 아바 인게이지 빠졌어. 아바 조심해. 아바 인게이지 빠졌어. 오케이. 확인. 여러분들 돌셋으로 계속 걸어 가. 돌셋으로 계속 걸어 가. 사이런스 깔고 이스 로 워킹. 사이런스 깔고 돌셋 이로 워킹. 돌셋 세울 때. 돌셋 세울 때. 홀드 포지션. 홀드 포지션. 인사이드 큐진 W. 인사이드 탱커들 큐진 W. 다시 서으로 내려와 여러분들. 서으로 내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아바, 우리 놀스를 잡는다. NW로 돌아왔어? 네. 놀스에서 디펜스 팅한명 봐줘. 사우스 히트로 네, 내려와 볼래, 여러분들? 사우스 히트로 내려. 사우스 히트로 내려. 지금 탱크들한테 샬로 준비. 탱크들한테 5, 4, 3, 2, 1 탱크들한테 게이지 컴백 놀스에서, 컴백 놀스에서, 프론트 디펜스 레디. 지금 밀어줘, 앞에. 프론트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놀스에트로 걸어, 여러분들. 놀스에트로 걸어. 워킹 놀스에서, 네. 워킹 놀스 네. 아바, 또 천천히 보고 있어, 이번 내가 아바 보는 중? 네. 오케이, 오케이. 돌수록 걸어, 여러분들. 돌수록 걸어, 돌수록 걸어, 돌수로. 록 봐봐, 인터안 빠졌어, 인게이지? 지금 빠진다? 돌수로 올라와, 돌수로 올라 여러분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돌수로 올라와, 돌수로 올라와. 다운 스펙스 해주고. 돌수로 올라와, 돌수로 올라와. 여러분들, 이스 벽에 인게이지, 이스 벽에. 이스 벽에, 이스 벽에. 오, 사, 삼, 이, 이스 벽에 인게이지. 피클레피클레피클레 컴비노스 컴비널 스 컴비널 3, 놀러 올라가서 이스로 걸어. 이스로 간다면 사우스 스로걸어까요 사우스 스로걸어갈까이스로걸이스로 와. 이스로걸어갈사스이스로걸어갈스이스로걸어갈 사우스 로걸 여러분들, 이스로와어사 이스트로 걸어갈까사 이스트로 걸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걸어사우이스로걸어갈사이스로걸 사우스 이스트로 걸어 사우스 이스로걸어갈요사러분이스로 이스트로 걸어사이스로걸어사이스로걸어 사우스 이스로걸이스로걸어이스로걸어이스로걸 이스트로 걸 이스트로 이스이스로이스로 이스트로 이스로 사우스 이스트로 이스로걸사우이스트이스이스 컴백 사우스 이스 컴백 사우스 이스 여러분 들 사우스 이스 계속 내려 사우스 이스 계속 내려 사우스 이스 계속 내려 계속 내려 계속 내려 와 인사이드 히업해 주고 최대한 히업해 주고 예 그럼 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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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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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